네, 우선 보청기는 가장 귀 안에 들어가는 초소형 아이아이씨 형태부터 중간 사이즈 정도인 씨아이씨 정도 사이즈가 있고, 그 보청기보다 좀 더 큰 사이즈인 아이티씨 형태가 있습니다. 보청기를 착용하게 되셨을 때 아이티씨 같은 경우에는 귓바퀴에 거의 드러나는 정도로 되어 있으며, 보청기를 보셨을 때 씨아이씨 형태는 귀 안에 들어가긴 하지만 손잡이 정도가 약간 튀어나오는 게 특징이며, 보청기 중에 가장 작은 형태인 아이아이씨 초소형 보청기라고 하는데요. 이 보청기 같은 경우에는 들어갔을 때 안에 가장 깊숙한 부분까지 들어가 손잡이나 외관에 드러나는 것이 거의 없는 것을 말합니다.